일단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이 무쌍이 내가 알기로는 중간에 뒤지면 세이브가 날아가잖아. 챕터 처음부터밖에 안 되잖아요. 중간 저장이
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ようこそ。さあ、神に祈りよ。
아니.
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ようこそ。
스킬 재할당.
さあ、神に祈りよ。
스킬 포인트가 없음.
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
텐션이 상승한다. 자, 아까 초사이언으로 변신했던 그 힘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갖고 다닐수록 성장한다. 누나 피망 좋아해요? 자, 일로 나가면 전투지역이란 얘기지? 그럼 여기서 내가 지금 옵션, 소지품 보게, 장비. 이게 장착을 어떻게 하지? 장비, 캡틴 소드. 자, 이게 초의 특전이거든요? 자, 여기 이제 드래곤 퀘스트 3의 복장. 전통적인 예전 코스튬 복장이죠. 근데 왠지 오리지널이 더 이쁜 것 같다. 특히 3 복장 이렇게 구렸었나? <laughs> 왜 이렇게 구려 보이지? 차지 말자. 야, 개 구려 보인다. 능력치. 스킬 포인트를 아까 입수를 슬라임 글로브를 입수했다.
ようこそ。さあ、神に祈りよ。
아니야.
神のご加護があらんことを。
슬라임 X. 이거는 슬라임 무기 세트 받은 거고. 아, 작전. 작전에서 스킬 할당. 아, 10. 오! 필요 포인트 3. 아, 이런 식이구나. 필요 포인트 6. 지면을 내려쳐 불기둥을 만들고 주위의 적을 날려버린다. 상공에서 벼락을 떨어뜨려 전방의 적을 공격하는 주문. 이건 뭐야? 오, 스킬도 더 배울 수가 있구나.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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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런 거구나. 일단 우리는 스킬부터 배우는 게 어떨까? 스킬부터 배우자. 뭔가 화려한 걸 더 즐기는 우리들이잖니? 그리고 체력. 몬스터 코인? 몬스터 코인은 뭐야? 아, 거의 매뉴얼이라고 보면 되는구나, 이건. 됐어. 아, 귀찮아. 자, 이제 전투를 가보자. Let's go! 빨빨 싸우자, 빨빨. 싸움에 목말라 있자요. 슬라임은 저건 저 캐릭터 못 바꿔요. <laughs> 드케의 굉장히 상징적인 캐릭터잖아. 주변의 마물을 정리해야겠군.
よし、作戦通りに。
싸움을 그만두고 싶을 때는 리레미트로 이탈할 수 있다. 리레미트. 아,
あれはドラゴンを倒した直後に現れた魔物の扉では。
마물의 문?
そのようじゃ。だが、王都で見たものとは少し違っておるな。
왕대에서 봤던 공간 좀 다르군.
本当だ。ちょっと変わった魔物があれを守ってるみたい。
待てよ、もしかすると。とにかくその魔物をやっつけてみよ
저기서 마물이 쏟아지는 걸 거야.
う。燃えろ。
자, 파수꾼은 일단 잡았고.
あ、さっきの魔物をやっつけたら妙なものも消えたわ。
魔物の増加も止まったみた いだな。
미니맵에 빠글빠글한 거 보소.
やはり今のやつが仲間を呼び寄せていたんだ。
そういうことだったのね。じゃあ他にも同じ魔物がいないか探しましょう。
아, 니들은 뭐냐?
上出来だな。
마물의 파수꾼이 나타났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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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い た ぞ。さっきのと同じ魔物だ。すぐに倒しに行くぞ。来たか。
땡! 오케이, 합성법 획득. 황금 조각 획득.
扉の売人はいつ現れるかわからない。
잔챙이들 너무 많은데?
常に警戒しておかないとな。
저기 다 슬라임이야. 존내 귀여워. 마물이다, 마물 마물 마물.
あと 1 匹残ってるみたい。
아, 빨리 달리기 없나? 와, 다 맞았네?
よーし、これで全部やっつけ たわね。
골렘 잡았나? 오케이.
ああ、あとは残っている魔物を片付ければ一掃できるはずだ。
片付いた。
체력. 오케이, 마물들이 도망쳤다. 아직 처음이라 밥이구만, 애들. 아, 다 도망갔네?
よし、完璧だな。
<laughs> 정신 나간 스피드웨건 새끼. 무턱대고 쳐들어가는 건 위험해. 자, 캠프로 돌아간다.
자꾸 전리품으로 말똥 같은 걸 좀 내? <laughs> 뭐하는 짓이야?
ね
마물이 나오는 이상한 건 뭐였을까?
ああ。
마물의 문이잖아. 엄청난 수의 마물이 쏟아져 나왔었지? 왕가에 전해지는 전승에 따르면 마물의 문이란 이 세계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나타난다. 아, 이번에는 무쌍 형식으로 나왔어요.
うん。
え？
고대의 전승이라 진위는 확실하지 않지만 아무튼 우리는 서둘러 확인해야만 해. 이 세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자, 레벨업 했고요. 스킬 포인트 4개. 아까 스킬 포인트 4개면은 하나 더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작전에서 스킬 할당 4포인트면은 아까 4짜리가 또 있었어. 6포인트고, 요거 3포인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 MP 힘 5 증가. 남자 힘이지? 아저씨, 아직도
うんうん。
아직 저기 안 하네?
おお、よく来たな。
나 돈 얼마 있지? 3,000원? 강철 방패. 방어력 이빠이 올라가는데? 와, 이 강철검이 더 올라가네? 완전 초짜 무기 준 거구나, 슬라임 무기는. 아, 괜히 좋아했네.
また来てくれよな。
아직까지는 뭐 딱히 기도할 것도 없고. 어이, 왕나리. 코트루다에 가면 만날 수 있다. 바로 출발합시다. 빰빰바바밤 빠밤바바밤 빠밤.
よーし、皆ここからが本番じゃぞ。いざ街の中へ。
僕が一番乗り。
やはりここもか。
これってまずい状況よね。
상황이 좋지 않은데?
ねえ、どうするの？
ああ、すでに作 戦は考えてある。
이미 작전은 생각해뒀어.
まずは敵から 逃げるふりをし て一斉に交代だ。
일단 도망치는 척하면서 일제히 후퇴한다.
頃合いを見計らって俺が手を叩く。
え？
それを合図に。
また長いやつ？
<laughs> 아이구야.
間一髪ね。
누구지? 아, 새로운 동료인가? 아, 나 저런 눈 째진 여자가 좋더라.
これは予想外の展開だ。俺の完璧な作戦が。
すごい、かっこいい。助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い、まだ味方と決まったわけじゃないぞ。
아, 얘 되게 매력있네?
魔法研究所の所長、ジュリエッタよ。
줄리에타야.
お会いするのは初めてだったかしら。 よろしくね、親 衛隊 長さんたち。
아, 모자 벗으면 안 되냐? 저 그지 같은 빵모자 저거.
よくぞ助けてくれた。礼を言うぞ、ジュリエッタ。
ご無事で何よりですわ、ディルク様。
왕국 마법사 뭐 그런 건가?
<laughs> 用心深いのね。でも、 そういう男 って好きよ。
그런 남자 마음에 들어.
とっても研究のしがいがありそうだもの。
스키요?
研究だと。
연구라고?
この俺を解き明かすことなんてできやしないぞ。
<laughs> 아, 얘 뭐지?
何真剣に 答えちゃってる のよ。
약간 중이병 걸린 새끼 같아.
冗談に決まってるでしょ。
네,
ん？
あら、私本気よ。そうね。今度、私のラボで、ゆっくり。
누나. 아이, 천천히. 아, 네, 예, 천천히.
ちょっと。
<laughs> 相変わらずじゃのう。してジュリエッタよ、早速だがコートルダの案内を頼む。わしはこの町を守るつもりじゃ。協力してくれるな。
도와주겠는가?
もちろん協力させていただきますわ。それに、
아, 얘 무기가 부메랑인가 보네.
この町 は私の研究成果で溢れていますもの。
이곳은 제 연구 성과로 가득하니까요.
可愛い発明品たちが壊されていく のを黙って見 てい るつも りはありませんわ。
어여쁜 발명품들이 망가지는 걸 잠자코 보고 있을 수만 없다. 나메를 연구하는 건 그만두는 걸로 하고 도와줘서 감사해요, 줄리에타 씨. 그냥 줄리에타라 불러. 모두 줄리에타를 따라가자꾸나. 내가 이래서 남캐를 한 거야. 왠지 느낌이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갖고 역캐가 꺼려지더라고.
町のあちこちに出現した妙なものから魔物たちがどんどん湧き出ているのよ。あれは魔物の扉っていうものらしいの。
선견지명 오졌다.
扉を守る番人を倒すと消えるみたい。あれが魔物の扉。それじゃ扉の番人とやらを倒してしまいましょう。
저리 가이 마무라.